멋있어. 아, 저기 선생님이 오, 어제 오늘 일 학년부터 지금 사 학년까지 계속 친구들을 만나고 있는데 나는 오늘 감동받아서 선생님이 지금 막 벌벌벌벌 떨리고 있어. 왜 감동을 받았지? 오! 맞아, 맞아. 야, 역시 사 학년은 사 학년이구나 싶은 생각이 막 드는 거야. 자, 선생님이랑 오늘 또 서-, 여러 선생님들과 같이 오늘 정말 멋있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자, 우리 사 학년 친구들의 기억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어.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물어보는 것에 한번 대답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우리가 다 같이 지금 듣고 보고 한 이야기가 혹시 무슨 이야기인지 알고 있어요? 뭐지? 어, 이상한데. 아닌 것 같아. 다시 뭐라고? 오, 맞아. 슈퍼 깜장봉지야. 깜장봉지가 뭔지 알지? 어, 검은 비닐봉지, 그치? 자, 우리 친구 주인공 이름 아로. 어, 맞았어. 야, 상황이 역시 다르다. 어, 아로가 검은 봉지를, 깜장봉지를 입에 댈 때가 있었어. 그치? 어떨 때 입에 댔던 거 혹시 기억? 어, 자, 우리 아로는 영웅이 되고 싶어 했지? 영웅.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영웅 뭐가 있을까? 스파이더맨, 어? 어, 아이언맨, 배트맨, 그리고 또 누구니? 방패 들고 있는 친구. 캡틴 아메리카. 어, 오케이, 오케이. 얼음, 얼음. 어. 자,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엄청난 영웅들은, 엄청난 영웅들은 정말 우리가 깜짝 놀랄 만한 힘을 가지고 있어. 그쵸? 하지만 우리 아로가 갖고 싶은 초능력은 뭘까? 아로가 갖고 싶은 초능력은 뭐가 있을까? 깜장봉지, 또 닭발, 또 실내, 실내화 주머니 폭탄. 자, 이제 여기서부터 또 선생님이 또 퀴즈를 또 내야지. 잘 생각해보자. 우리 아로가 왜 이런 슈퍼 영웅의 초능력을 가지고 싶어 했을까? 어? 슈퍼 영웅이 되면 병이 나을 것 같아서. 또! 또! 친구들이랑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앞에
기태를 이기기 위해.
기태를 이기고도 싶어. 좋아.
또 우리 아로가 영웅이 되고 싶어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싶어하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이 진짜 지금 말한 것처럼 내가 병도 낫게 하고 싶고 또 친구들하고 어울리기도 싶고 운동장에서 막 달리기도 싶고 저 집게 인형 같은 중간똥 우리 누구? 김기태! 걔도 한번 혼내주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때문에 초능력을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아마 생겼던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사 학년 여름방학 다가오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되지? 어, 여름방학이 되면 좋은 점 한 가지. 놀 수 있다. 근데 조금 안 좋은 거 한 가지. 아, 숙제가 너무 많아. 선생님이, 선생님이 저기 있잖아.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 선생님한테 여러분들 내가 저기한테 말 안 해준 초능력이 하나 있거든? 궁금하지? 어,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선생님이랑 같이 시간을 잘 보내면 내가 사 학년 선생님들한테 텔레파시로 보낼게. 방학 숙제를 조금만 내주세요. 아예 안 내줄까? <laughs> 어, 그거, 선생님, 어, 그거는, 어, 조금 내줄 수 있을까? 아예 안 내줄 수 있을까? 있을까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일 잘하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누구 손에 달렸다? 너네 손에 달렸다. <laughs> 자, 선생님이 지금 나눠준 종이들이 보이죠? 자, 일 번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어, 아마 우리 아로처럼 나에게도 어떤 능력이 있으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거야. 어, 그거 한번 생각해 보고, 두 번째, 주인공 아로처럼 긍정적인 태도를 기르기 위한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그랬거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한테 아로 같은 능력이 가지게 하려면 초능력, 어? 누군가를 이기거나 아니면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몸이 건강해지게 하려면 내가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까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자, 삼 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 시작. 어, 자, 우리 친구들 카톡 가끔 하지요? 아니면 한 거 본 적은 있지요? 응. 우리 친구 아로한테 여러분들이 힘낼 수 있는 말을 한 줄 정도만 적어주면 될 것 같아. 자, 선생님이 시간을 이 분을 주겠어. 아, 삼 분. 각 문장당, 아, 문제당 일 분씩 일 분, 일 분, 일 분 해서 어, 다 된 친구는 예쁘게 손을 들고 있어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 학년, 사 학년, 자, 지금부터 필요한 거는 눈 두 개, 머리 하나, 손 두 개, 끝! 이 필요해, 안 필요해? 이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요. 자, 지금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대답을 한번 잘 생각해서 써보세요. 시작! 오, 자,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자, 준비된 사람들은 손을 번쩍. 우와, 멋있어. 선생님 오늘 잠 못 잘 것 같은데. 감동이 쓰가, 쓰나미가 몰려와서. 어, 잠깐만. 큰일 났다. <laughs> 너무 많다. <laughs> 저기 맨 처음 든 친구부터 한번 불러볼게. 나와주세요. 사 학년. 친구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할 때에는 귀를 쫑긋, 눈은 반짝.
사 학년 팔 반 오진석이요.
오진석입니다. 자, 우리 오진석 친구는 내가 영웅이 된다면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 영웅이 될 건가요?
시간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
어, 시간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이래. 이거 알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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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아? 이거, 이거? 이거 알아? 어. <laughs> 자, 왜?
어, 시간을 조종하면 그 뭐지, 상대방이 움직이지 않을 때 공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시간을 거꾸로 흘려서 그, 기, 그 상대방이 공격할 때 피할 수도 있고.
오케이, 좋아. 그러면 우리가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려면 어떻게 하고 싶어?
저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그러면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거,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말고 시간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잘 쓰는 방법이요? 그게 무슨 뜻이죠? 아, 자신을 방어하는 데 잘
어, 좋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도와줘야 될 게 한 개 생겼어. 삼 번. 우리 카톡 보낼 거래. 근데 효과음이 필요해. 어떻게 해줄 거야? 깨떡 준비됐어요? 시작!
병이 완전히 나았으면 좋겠어.
오, 박수 쳐주세요. 자, 그 다음 우리 여자친구. 자, 선생님들 한 명씩만 대기해주세요. 한 명씩만. 자, 자, 사 학년. 차렷. 친구 앞에 나왔지? 앞에 나왔으면 봅시다.
사 학년 사 반 이재린입니다.
사 학년 사 반 이재린. 재린이가 영웅이 된다면 어떤 영웅이 되고 싶어요?
순간이동 능력을 갖고 싶습니다.
어, 순간이동을 해서 어디 가고 싶어?
도움이 필요한 친구한테 걸
어. 자, 그렇다면 아로처럼 이렇게 순간이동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노력을 하겠습니까?
스스로 스스로 계획 표현하고 실천하고.
네. 자, 사 학년 카톡 시간 왔어. 카톡 준비 시작.
아로야, 힘내. 넌 이미 슈퍼 영웅이야. 그리고 평범해도 슈퍼 영웅이 될 수 있어.
오, 야, 박수 쳐주세요. 자, 아, 저기 그만, 그만해주세요. 네, 그만해주세요. 잠깐만. 사 학년, 사 학년. 어, 선생님이 생각해보니까 선생님 너무 소리를 크게 지른 것 같아. 왜 그랬을까? 어, 선생님이 너무 크게 얘기하니까 여러분도 더 크게 얘기하는 것 같아. 조그맣게 얘기할래. 선생님 얘기 조그만 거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자, 친구 나왔어. 눈 반짝, 귀 쫑긋.
사 학년 사 반 윤재임입니다.
어떤 영웅이 되고 싶어?
변신 능력을 갖고 싶어요. 변신 능력을 갖고
아, 변신 능력이 갖고 싶대. 선생님도 변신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송혜교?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갈등이 조용히 말해. 남의 말에 경청하고 성실하게 지내야 합니다.
어, 남의 말에, 남의 말에 뭐라고? 경청하고 성실하게 지내야 된대. 너무 훌륭한 생각. 자, 카톡 준비됐어요? 아로에게 보내는 카톡.
아로야, 너의 병을 이겨내는 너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오, 박수 쳐주세요. 어, 이 카톡 진짜 잘 보낸다. 그 다음, 보영이? 보영이 맞나? 선생님 초능력 있다니까. 아니야. 사 학년 팔 반 사 반. 자, 자, 인사 준비.
사 학년 팔 반 이보영입니다.
자, 누구라고요? 어떤 영웅이 되고 싶어요?
사사는 거미한테 물려서 스파이더맨이 되고 싶어요.
와, 스파이더맨 되고 싶대. 오, 멋있는데? 자, 아로처럼 이렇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좋은 생각하고 싶어요.
오, 맞아. 좋은 생각을 가지는 게 가장 긍정적인 마음일 수 있을 것 같아. 자, 사 학년 준비. 카톡 준비. 시작.
힘내, 파이팅.
힘내, 파이팅. <laughs> 잘했어. 박수 쳐주세요. 아, 자, 이쪽에.
사 학년 사 반 한혜진.
어, 어떤 영웅이 되고 싶습니까? 투명인간! 어, 완전 좋겠는데? 투명인간. 좋습니다. 어떻게 노력하겠습니까? 자, 자, 사 학년 카톡 준비 시작!
아로야 힘내. 계속 열심히 학교 생활.
어, 박수 쳐주세요. 소리. 자, 사 학년. 이제 소리부터 카톡 소리 바꿀 거야. 뭘로 바꿀 거냐면, 네 글자. 카톡 숑. 알지? 카톡 숑. 준비.
사 학년 오 반 한솔입니다.
어떤 영웅이 되고 싶은가요?
날아다니는 영웅입니다.
날아다닐 거예요.
네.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날아다닐 거예요?
날개 달고 날아다닐 거예요.
자, 소리가 사실은 서, 선생님은 알고 있었어. 소리 날개 뒤에, 아, 어깨 뒤에 날개가 쬐까맣게 있는데 아직 열한 살까지밖에 안 돼 날 수가 없어. 스무 살이 되면 날아갈 것 같아. 자, 긍정적인 태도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친절하게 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학년 기억의 테스트. 이번부터 바뀐 카톡음이 뭐였더라?
아로야, 병도 낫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어서 정말 다행이야.
오, 좋습니다. 박수. 자, 사 학년
정수환이요.
어떤 영웅이 되고 싶습니까?
에너지파를 쓸 수 있는 영웅.
오, 에너지파, 에너지파? 어.